아바 아버지 하나님, 저희 모두를 주께서 부르셨고 택하셨고 예정하셨고 우리 안에 충만하신 하나님의 생명을 부어주셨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이신 주님, 오늘도 저희 모두와 함께 이 세상의 삶에서 이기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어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육 장 삼십이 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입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아멘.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고 교제를 나눈 것은 그 속에 감정의 기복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쁘거나 슬플 때에도 그 사랑 속에는 기쁨과 슬픔이 함께 공존합니다. 때에 따라서 그 감정이 상승할 때 폭, 폭력과 또한 죽음도 뒤따르는 것을 우리는 보아왔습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서로 사랑하는 교제의 풍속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평강과 화평과 안식을 누립니다. 세상 사람들의 사-, 사랑은 흥정하고 거래하면서 줄 것 주고 받을 것 받는 그러한 청구적인 사랑이 태반입니다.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는데 나는 누구를 사랑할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의 사랑은 편협적입니다. 때문에 내가 누구를 사랑한다 할지라도 그자가 나를 사랑하지 아니하면은 감정과 증오와 분노와 시기와 질투가 생겨납니다.
지금 여러분들 그러한 사랑 가운데 사랑을 하고 계시는 분은 없지 아니한지, 각자가 서로 사랑하고 있는 그 대상과 자신 속에 자신이 사랑하고 있는 그 사랑의 인격을 여러분 한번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인간적인 세속의 사랑으로부터 완전히 자유롭고 해방된 안식의 삶을 누리는 사랑입니다. 우리 사람이 하나님을 사랑하여 사랑한 것이 아니요, 태초 때부터 창세전부터 주님께서는 우리를 지명하시고 예정하시고 택하시어서 사랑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의 생명에서 구원하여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사랑한 그 사랑의 증거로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으로 구원받은 성도들은 그 존재자가, 그 사랑이, 사랑이 십자가에 못 박혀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사랑하는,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는 그러한 편식 가운데에서 우리는 해방되었고, 세상 사람들이 그러한 사랑 가운데 중독되어 있다면 우리가 그 중독을 깨뜨리고 그자들을 평강과 안식의 사랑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는 생명의 복음의 사랑을 증거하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인간적인 사랑은 결코 영원히 진행될 수가 없습니다. 인생의 삶의 순간이 다하고 나면은 그 사랑도, 그 열정적인 욕망의 사랑도 끝이 나고 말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과의 사랑과의 사랑은 그 어떤 것으로도 측량할 수 없고 그것을 대변하고 비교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생명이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구원받은 구원의 생명이 영생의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사람 여러분들, 우리가 이 땅에 존재하는 것은 잠시 징검다리처럼 밟고 쉬어가는 것이요 지나가는 통로이며, 우리가 형통하여서 그곳에 정착할 수 있는 그 영원한 생명, 그곳은 바로 천국입니다.
따라서 천국에 속한 생명을 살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영원한 변치 아니하는 죽음보다 더 강하고 죽음을 이길 수 있는 이 세상을 모든 것을 성취하고 승리할 수 있는 이긴 자의 생명의 사랑, 우리는 그러한 사랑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날마다 교제하며 누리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하나님 사랑하시는 사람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